다음은 교통위원회 소속 정진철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김인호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 조희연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교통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송파구 제육 선거구 출신 정진철 의원입니다. 저는 서울시와 서울주택도시공사인 에스에이치가 공급하는 장기 전세주택의 획일적인 전세보증금 인상 정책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합리적인 정책적 대안을 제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장기 전세주택은 오세훈 시장님이 이천칠 년 재임 당시 처음 도입하였습니다. 당시 무주택 서민 중산층의 주거난을 해결하겠다는 취지로 도입한 사업으로 이십 년간 집 주인이 올려달라는 높은 전세금 걱정 없이 자주 이사하는 일 없이 안정적으로 시세 팔십 퍼센트 이하의 전세금만으로 양질의 국민주택 규모에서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시민들로부터 매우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오세훈 시장의 가장 성공한 사업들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기전세주택의 공급 관리 업무를 수행하는 에스에이치는 관련 법령과 조례를 핑계로 임대료의 백분의 오 이내에서 전세보증금 재계약 인상률을 적용하고 있고, 공교롭게도 오세훈 시장이 당선된 이후인 금년 삼, 사분기부터는 연장 계약 대상 전체 세대에 대해서 법적 상한선인 오 퍼센트를 획일적으로 적용하여 인상하고 있습니다. 공공주택 사업이 적자라고 주장하는 공사의 작년 재무 현황을 살펴보면 분양사업 수익과 임대사업 수익에 따른 당기 순이익이 천삼백십사억 원을 기록하여 매년 꾸준히 일천억 원 이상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을 정도로 공기업으로서는 대단히 양호한 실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 이천만 원이 넘는 전세보증금 인상 통보를 받은 입주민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어쩔 수 없이 재계약에 응하고 있으며, 재계약을 앞둔 경제사정이 여의치 않은 세대는 가뜩이나 문턱이 높아진 은행 대출을 문의하고 그나마도 안 되는 취약세대는 피눈물을 흘리며 다가오는 계약 날짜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시세보다 저렴하게 살고 일, 이천만 원의 오 퍼센트 전세 보증금 인상이 뭐 그리 대수냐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장기 전세 임대로 사는 사람들은 중산층 이하 서민들입니다. 이들이 주거안정 불안으로 퇴거 후 궁극적으로 내 집 마련에 내몰리게 된다면 집값 안정에도 역행하게 됩니다. 이와 비슷한 사례로 한국토지주택공사인 엘에이치는 코로나 극복을 위해 임대 상가의 임대, 임대료 인하와 동시에 모든 임대주택의 임대료를 올해부터 이 년간 동결했습니다. 서울시와 서울시 지방공기업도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공유재산과 공유재산 상가, 임차 소상공인의 임대료 오십 퍼센트 감면 계획을 이미 네 차례나 실시했고, 에스에이치는 영구, 공공, 국민, 재개발, 주거환경 임대의 경우 인상을 동결했습니다. 이렇듯 정부와 서울시를 비롯한 지방자치단체 공이 코로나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에서 서울시는 장기 전세 입주민에게도 형평에 맞게 한시적으로 인상유예 정책을 작용하는 정책적 배려가 필요합니다. 시장님께 다음과 같이 정책 제언을 드립니다. 현재 에스에이치 내부 직원으로만 구성된 임대 업무 조정심의위원회에 해당 단지 지역구의 시의원과 주민대표를 당연직 위원으로 참여시켜 주십시오. 또한 코로나와 집값 상승으로 어려운 상황에 내몰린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하여 최소 이 년 이상 장기 전세, 장기 전세주택 전세 보증금 인상을 유예하여 주십시오. 재계약 예정 세대는 인상 유예를, 이미 재계약한 세대는 다음번에 인상 유예를 할 수 있도록 하여 어려운 시기에 주거 안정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오세훈표 장기 전세주택은 주택가격이 급등하고 전셋값이 치솟은 현 상황에서 단지 시세 팔십 퍼센트 이하라는 이유로 법정 상한선인 오 퍼센트 인상률을 획일적으로 작용할 것이 아니라 전세보증금 인상 유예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쳐서 진정한 서민 중산층 주거생활 안정과 복지 향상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정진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